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사무엘하 <clears throat> 이십이 장 이십구 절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가지고 계시는 구약성경 오백이 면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호와여, 주는 나의 등불이시니 여호와께서 나의 어둠을 밝히시리이다. 내가 주를 의뢰함으로 적진으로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벽을 뛰어넘나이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진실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에게 방패시로다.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은 본문 말씀을 통해서 다윗의 믿음을 통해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전합니다. 사무엘서는 다윗 왕권과 그 왕조에 관한 말씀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 있는 사무엘하 이십이 장과 이십삼 장에 나와 있는 두 시를 통해서 다윗의 생애와 승리의 의미를 구속사의 지평에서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의 믿음을 통해 우리들의 믿음 또한 견고해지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의 인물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믿고 순종하는 사람을 뜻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어떤 사람의 글이나 인생을 믿었다면 그것은 참된 믿음이 아니에요. 자신의 능력을 믿고 이스라엘의 잠재력을 믿었다면 이 역시 믿음은 아닙니다. 오늘 우리는 다윗의 믿음을 통해 첫째, 다윗은 철저한 말씀의 사람이었음을 우리가 바라봅니다. 믿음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복할 때만 주어집니다. 믿음으로 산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그 말씀을 믿었고 그 말씀에 순종했어요. 눈에 보이지 않고 논리적이지 않고 어디서 경험해 본 적이 없는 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우리는 그대로 믿고 순종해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돈이나 명예, 학문이나 권세가 아니라 바로 믿음입니다. 다윗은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임금으로 불려요. 성경에서 다윗이라고 하는 이름보다 그 이름이 더 많이, 더 자주 언급된 인물은 없습니다. 다윗은 유다 지파였고 이새가 낳은 지극히 평범한 여덟 아들 가운데 막내였습니다. 다윗은 다른 형제들과 마찬가지로 이새의 아들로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시골에서 태어나 자랐습니다. 다윗이 한 일은 들에서 아버지 소유의 양떼를 친 것이 고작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윗을 들어 이스라엘의 목자로 왕으로 선택하셨습니다. 우리는 사무엘과 시편을 통해 다윗의 믿음을 잘 들여다볼 수 있어요. 하나님은 다윗에 대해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말씀합니다. 여러분들도 다윗이 걸어간 믿음의 길을 걷고 싶다면 매일 시편을 읽고 여러분 심령 가운데 새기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다윗은 어떻게 이런 믿음의 소유자가 될 수 있었을까? 우리는 다윗의 믿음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서 비롯되었음을 알아야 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그치지 않고 그 말씀을 마음에 담고 새겼습니다. 다윗의 놀라운 믿음은 바로 말씀 안에 답이 있어요. 시편 일 편 이 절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말씀합니다. 다윗이 밤낮으로 한 일은 바로 말씀 묵상이었습니다. 시편에서는 이 말씀을, 이 묵상에 대해서 읊조리다, 되뇌이다로 표현하고 있는데 그 본질은 말씀을 듣고 읽고 내 심령 가운데 새겼다는 뜻입니다. 아들 솔로몬이 하나님께로부터 지혜를 은사로 받아 지혜의 사람으로 살았다면 아버지 다윗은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그 심령의 새김으로 위대한 믿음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주야로 말씀을 묵상했다는 것은 성경을 앞에 펴두고 매일 종교적 수행을 했거나 기계적으로 성경을 읽었다는 그런 뜻이 아니에요. 다윗의 일생은 언제나 분주했고 고달팠던, 그리고 아주 힘들었던 연속의 나날이었습니다. 어릴 때는 양을 치는 목당, 목동으로, 그 후엔 장군으로, 사울 왕의 사위요 부하로 언제나 긴장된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사울의 믿음을 받아서 미움을 받아서 종족 신분이 돼 도망자 신세로 생명의 위협을 받으며 살 때에도 있었고, 왕이 된 후에도 여전히 과중한 업무의 연속이었습니다. 아직 다윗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은 사람들이 많은 데다가 정국을 안정시키고 수도를 예루살렘으로 옮긴 후에도 크고 작은 일들이 연이어 터졌기 때문입니다. 잠시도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는 그런 삶의 연속이었어요. 어느 정도 나라의 기틀이 잡혀가자 이번에는 왕궁 안에서 자식들 문제가 터졌습니다. 아들 압살롬의 반란으로 내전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이런 여러 어려움 속에서 다윗이 밤낮으로 제일 매진한 일은 바로 말씀 묵상이었습니다. 다윗의 모든 믿음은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는데, 묵상하는 가운데 나왔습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합니까? 몸은 땅에 맞대어 살지만 우리 마음, 우리 영혼은 내가 나온 곳 저 하늘로 둘 수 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다윗은 언제 말씀을 묵상했나요? 시편 일 편에서는 주야로 묵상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 일이 없고 시간이 여유로울 때 성경을 읽고 새긴 것이 아니라 바쁜 일상 가운데 시간을 내서 적극적으로 말씀을 읽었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구십칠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그랬습니다. 주야로 종일토록 한밤중에라도 일어나서 말씀을 읽고 묵상했어요. 주의 말씀을 조용히 읊조리려고 내가 새벽녘에 눈을 떴나이다. 시편 백십구 편 백사십 절에서 백사십팔 절에서 고백합니다.
다윗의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과 선함을 맛본 사람만이 이런 묵상의 삶이 가능하지요. 다윗은 말씀이 꿀송이보다 더 달다는 사실을 알았고 그 맛을 즐긴 사람이었습니다. 특히 고요한 밤이 되면 언제나 말씀을 묵상했는데 이것이 낮 동안 왕으로서 다스리는 능력과 지혜와 형통의 비결이 되었습니다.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하오리니 그랬습니다. 크고 강한 믿음의 소유자가 되고 싶다면 밤 시간을 어떻게 보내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밤에 쾌락을 구하는 자는 결단코 낮 시간에 하나님의 영광을 구할 수 없습니다. 다윗은 어떤 특정한 사건에 대해서만 특별한 믿음을 발휘한 것이 아니라 전 생애에 걸쳐 모든 일을 믿음으로 살아냈습니다. 다윗의 이런 믿음은 늘 곁에 말씀을 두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겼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어요. 전쟁마다 승리하고 별다른 내전의 상처 없이 통일 이스라엘의 기틀을 다진 것도 백성들에게 인기가 있었기 때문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통해 주어진 지혜와 명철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었습니다. 내 입은 지혜를 말하겠고 내 마음은 명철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로다 다윗 자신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세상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얻은 지혜와 명철의 소유자였습니다. 내가 주의 증거들을 늘 읊조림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나으며 시편 백십구 편 구십구 절에서 고백합니다. 다윗은 말씀을 통해 많은 지혜와 명철을 얻었습니다. 위대한 믿음의 삶을 산 다윗의 일생에서 말씀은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하고 늘 우선순위에 있었어요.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마음에 새길 때 생각이 바르게 되고 입술이 정결하게 됩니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다윗은 고백합니다. 둘째, 다윗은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올바른 기도는 말씀으로부터 비롯됩니다. 생각이 새롭게 되는 건 역시 말씀을 통해서입니다. 지속적인 말씀 묵상을 통해 다윗은 바른 생각, 정결한 입술로 하나님 받으시는 향기로운 기도의 희생 제물을 드릴 수 있었습니다. 다윗이 영감 어린 많은 시편을 지을 수 있었던 건 역시 문학적인 재능이나 풍부한 상상력에 기인한 것이 아니라 날마다 하나님을 기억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삶의 자리에서 형성되었습니다. 내 혀는 글솜씨가 뛰어난 서기관의 붓끝과 같도다. 다윗 자신의 고백 우리가 잘 기억합니다. 심령 가운데 말씀이 풍성히 거하는 이들은 그 입에서 불평과 쓴뿌리, 독사의 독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감사가 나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하나님을 온전히 증거하고 선포할 수 있어요. 시편 칠십칠 편 십이 절에 또 주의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행사를 낮은 소리로 되뇌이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말하는 것이 설교요 전도 아니겠습니까? 꾸준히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묵상해 심령에 새길 때 입에서 흘러넘치는 그 말들이 간증이요 증거가 됩니다. 효과적인 전도의 방법을 배우기 위해서 어떤 교육이나 훈련에 참가해서 그것들을 배우는 것이 아니고 꾸준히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 그 속에서 넘쳐나오는 말들, 내 속에 영이 강건하는 말이 나옵니다. 나는 가만히 있고자 해도 하나님께서 내가 입을 열어 말하게 할 것들을 부어주십니다. 성도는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마음판에 새겨야 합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평탄하고 형통하는 길은 묵상을 통해 온다 말씀하셨습니다. 다윗은 말씀이 가지고 있는 영적 힘을 가장 실증적으로 체험한 사람이었어요. 다윗의 믿음은 어떻게 생겼습니까? 말씀 묵상이 그 첫 번째였다면 그 다음은 바로 기도 생활이었습니다. 다윗은 언제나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말씀 묵상과 함께 기도에 모든 것을 드렸어요. 다윗은 하루 세 번 하나님께 기도드렸습니다. 저녁과 아침과 종오에 내가 근심하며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노래합니다. 다윗은 자신이 드리는 기도를 들어주실 것을 위해 기도했고 자신의 울부짖음에 귀를 기울여 주시길 간절히 구했습니다. 기도하는 것 자체가 기도 제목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할 때에 숨지 마소서. 시편 오십오 편 일 절에서 고백했습니다. 다윗이 매사 얼마나 간절하게 주님을 찾고 울부짖고 기도했는지는 시편 곳곳에 드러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역시 이런 기도 생활에 더 많은 시간을 보내야 합니다. 여기 다윗의 기도 가운데 백미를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시편 팔십팔 편 십삼 절 말씀인데, 여호와여 오직 내가 주께 부르짖어 싸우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이르리이다. 이 말씀을 하고 있어요. 다윗은 자신이 맨 처음 하나님 앞에 기도드린다는 심정으로 아침 일찍 기도했고 하나님보다 앞서가도록 그 앞에 기도를 둘 정도로 기도에 진심이었고 간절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그랬습니다. 다윗은 기도 생활을 습관화했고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응답을 확신했습니다. 이 말은 단지 기도를 오랫동안 길게 많이 했다는 의미가 아니라 순결한 기도를 했다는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기도 자리를 지키고 기도하기로 작정했다면 여러분 절대 여러분들의 생각, 여러분의 능력, 여러분의 힘을 의지하지 마시고 성령에 이끌려 내가 기도의 자리로 항상 나올 수 있도록 주의 도우심을 구하는 게 먼저다. 나는 목회 생활하면서 그런 사람 수도 없이 많이 봤습니다. 새벽기도 나가겠다, 열심히 신앙생활하겠다, 말로 그리고 자기 의지로 행하나 얼마 가질 못해요. 작심삼일이란 말이 거기에 딱 들어맞아요. 여러분, 먼저 하나님 앞에 내가 온전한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성령님 나의 연약함을 붙잡아 주옵시고 나를 도와주옵소서. 나를 일으켜 믿음의 자리로, 말씀의 자리로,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에이 목사님, 내 힘으로 할 수 있어요. 나 내일부터 새벽기도 할 거예요. 말은 하나 작심삼일이요. 이런 사람들에게 무슨 믿음의 열매를 바랄 수 있겠느냐 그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시고 부족함을 깨닫고 주여 나를 만져주시고 나를 치료하시고 나를 회복시켜 주옵소서 먼저 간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시편 백사십일 편 이 절에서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른 기도란 진리의 말씀을 통해 나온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셋째, 다윗의 믿음은 상황의 연단을 통해 단련되었습니다. 일생이 시련의 연속이었어요. 일찍 사무엘로부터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그 삶은 평안이나 안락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왕의 자리가 하루아침에 그냥 굴러 들어온 것도 아닙니다. 아버지 집에서 왕을 지키는 양을 지키는 목동 시절부터 편안한 날이 없었어요. 블레셋의 거인 장군 골리앗을 죽이면서 일약 이스라엘의 영웅으로 화려하게 등장을 했지만 본격적인 시련과 어려움은 그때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백성들의 관심과 주목을 받게 되자 사울왕이 다윗을 정적으로 여기고 견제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시편 백이 편 삼 절로 칠 절에서 다윗은 내 날이 연기같이 소멸하며 내 뼈가 숯같이 탔음이니이다. 내가 음식 먹기도 잊었으므로 내 마음이 풀같이 시들고 말라버렸사오며 나의 탄식 소리로 말미암아 나의 살이 뼈에 붙었나이다. 나는 광야의 올빼미 같고 황폐한 곳에 부엉이같이 되었사오며 내가 밤을 새우니 지붕 위에 외로운 참새 같으니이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환난은 인내를 낳고 인내는 연단을 낳고 연단은 소망을 낳는다는 말씀과도 같이 다윗은 극심한 환난 속에서 연단받았습니다. 거친 광야의 세파 속에서 낮에는 뜨거운 열기로 밤에는 혹독한 추위와 맞서면서 먹을 빵과 마실 물이 없어 주리고 목마른 그런 삶을 통해 연단받은 굳건한 믿음이었어요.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심히 아파하며 사망의 위험이 내게 이르렀도다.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고 공포가 나를 덮었도다. 나는 말하기를 만일 내게 비둘기같이 날개가 있다면 날아가서 편히 쉬리로다. 시편 오십오 편 사 절로 육 절에서 그 마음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차라리 어딘가로 도망가서 편히 쉬고 싶은 심정이다 그랬어요. 우린 다윗이 이런 환난 가운데서 믿음이 연단되고 성장했다는 점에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윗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교회 학교나 신학교에서 배운 지식으로 세워진 것도 아니고 저작거리에서 주워들은 이야기로 생겨난 것도 아니에요. 삶의 처절한 현장에서 매 순간 닥치는 환난에 계속되는 파도 속에서 배우고 익힌 것들이었다. 다윗은 엄살을 부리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고통과 어려움을 과장하지도 않았어요. 보세요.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름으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에 그랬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이런 순간에 미쳐버리거나 자살 충동마저 느낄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다윗은 이런 고난을 통해 첫 번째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배웠습니다. 시편 구십일 편 십오 절에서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그랬습니다.
두 번째 환난, 두 번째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어요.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에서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정말 놀랍, 놀랍기 그지없습니다. 다윗은 지금 고난과 징계를 통해 얻은 영적 유익함에 대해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에 의도치 않은 고난과 역경이 찾아올 때 그것을 승화시켜서 영적 유익으로 삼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실 <coughs> 많은 인생들이 <coughs> 다윗과 같은 고난을 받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여러분들이 성경을 통해 알고 역사를 통해 배워보면 알지만 다윗은 정말 수많은 고난의 삶을 연속적으로 살아냈던 사람이에요. 오늘날 힘들다, 어렵다, 정말 괴롭다 하는 사람들 다윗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십분의 일도 안 될 거예요. 그런데도 다윗과 같은 믿음으로 성, 승화되지 못하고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은 뭡니까? 아직도 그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이 없기 때문이다. 진실로 하나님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의 도우심만을 간절히 사모하며 주의 은혜를 기다리며 나아가는 자들이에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내가 아직도 주인 되어 살아가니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 뜻과 내 의지와 내 힘으로 하면 될 것이다. 절대로 끝을 못 봅니다. 열매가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주 하는 표현이지만 보세요. 교회라고 하는 곳이 무엇입니까? 누구에게나 구원의 문은 열려 있으나 그러나 아무나 구원에 이르진 않습니다. 아무나 구원에 이르지 못한다는 사실을 인정해라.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 그럽니까? 좁은 문 좁은 길을 통해 그 길은 협착하고 좁지만 그러나 그리로 들어가는 사람은 많지 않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반대로 지옥으로 향하는 멸망의 문은 크고 넓고 화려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 길로 들어가지만 그러나 그 끝은 어디다? 지옥의 멸망밖에 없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유심히 여러분들은 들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면서 진실로 하나님을 찾기가 얼마나 소중한 일이고 우리 믿음의 가장 근본이 되는가를 반드시 알아야 한다는 말이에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잘나서 내가 능력이 있어서 내가 힘이 있어서 내가 주인 되어서 하나님께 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정말 아무것도 보잘것없는 그러한 인생이나 하나님의 권능의 손으로. 아니 여러분 생각을 해보시라고. 내가 인생 가운데 내가 원해서 이 세상에 나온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어느 날 알지 못하는 순간에 우리는 세상에 떨어졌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우리는 단 한순간도 살 수 없을 텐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함께 했어요. 제가 어렸을 때 강릉에서 초등학교를 다녔는데 내가 지금도 기억이 나는 게 있어요. 그것도 아마 일종의 트라우마겠지만 학교를 끝나고 집에 오는데 그때만 해도 이 신작로요, 이 포장된 도로가 아니에요. 근데 오토바이가 아마 사고를 크게 났나 봐요. 근데 우리 친구하고 둘이 걸어오면서 나는 그때 사람의 시신이라는 걸 처음 봤습니다. 그리고 머리가 깨져서 그 안에서 흘러나오는 내용물을 그때 봤어요.
난 그걸 보고서 그때 당시엔 그게 뭔지를 몰랐어요. 나중에 시간이 지나니까 그게 뭐라는 걸 알게 되는데, 여러분, 내가 지금 이 얘기를 왜 여러분들에게 하냐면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알 수 없는 거예요. 내가 언제 그, 예? 내가 그 사람의 처지가, 주, 그 죽은 사람의 처지가 될 수도 있는 것이고, 또 반대로 또 그 사람이 또, 예? 다른 사람과 같았으면 다시 또 살아날 수도 있는 거고, 언제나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그 미묘한 차이 속에서 수많은 운명들이 갈려져 나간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권능의 역사가 없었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붙잡아 주시지 않았다면 오늘 우리가 여기 어떻게 와 있겠어요? 저는 한 사람의 목사지만 너무나도 부족한 것이 많습니다. 연약하고 너무나도 아직도 다듬어야 될 부분이 많고, 아직도 주 안에서 더 열심히 내가 연단을 받아야 되고, 그 수많은 것들을 내가 너무나도 잘 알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한 사람의 종으로 삼아주시고 오늘 여러분들하고 함께 믿음의 생활을 갈 수, 믿음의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담임 목사로 세우시고 함께 하시는 이 은혜를 생각하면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밖에 드릴 게 없더란 말이에요. 믿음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뭐냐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오니 주여 나를 붙들어 주옵소서, 나를 도와주옵소서, 나를 채워 주옵소서. 이게 믿음의 처음과 끝이 아니겠느냐. 저는 그 생각밖에 하진 않아요. 오늘날 교회 안에 온전한 믿음의, 믿음이 자라지 못하고 열매를 맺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을 보면 정말 안타까운 것은 그 심령에 하나님이 없고 아직도 여전히 자아가 주인되어 살아가면서도 자기가 잘났고 자기가 능력이 있고 자기가 지혜롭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함부로 재단해버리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자기 생각을 앞세우는 경우들을 보면 너무너무 가슴이 아파요. 그런 사람에게는 회개도 없고, 그런 사람에게 십자가의 은혜와 능력도 없고, 그런 사람에게 진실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도 없을 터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면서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그렇게 쉽게 말한다라고 하는 것은 어쩌면 자기 자신을 속이는 행위가 아니겠느냐. 이제는 누가 뭐라 그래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의 도우심만을 간절히 구하며 어떠한 어려운 삶의 연속을 만난다 할지라도, 어려운 삶의 고난을 내가 통과해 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나는 능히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강한 자부심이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솟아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다윗도 우리와 같은 성정을 지닌 사람임을 전제한다면 다윗의 믿음이 어떻게 자랐고 형성되었는가를 바라보면서 우리도 다윗의 길을 따라 동일한 믿음의 영으로 자라가야 합니다. 다윗에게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 상황의 연단이 그를 위대한 믿음의 사람으로 바꿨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처한 환경에 만족하지 못하고 회피하거나 부정하려고 애씁니다. 그 결과 믿음은 자라지 못하고 세상 정욕과 옛된 자아의 욕심으로 빠져들어갑니다. 자라지 못하는 믿음이라면 아무런 쓸모가 없습니다. 믿음의 길에 들어온 이상 이런 핑계 저런 핑계 대지 말고 반드시 자라서 그 믿음에 합당한 분량을 채워야 할 줄 믿습니다. 성도의 궁극적인 관심은 훗날 육신을 벗고 하나님 앞에 설 때 나는 어떤 모습이고 어떻게 평가받을까 아니겠습니까?
담대하기 바랍니다. 당당한 믿음으로 부끄러움을 떨쳐내기 바랍니다. 다윗의 믿음을 통해 말씀과 기도로 상황을 역전시키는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로 다 세워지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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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윗의 믿음을 통해 고난과 환경, 고난과 역경이 우리를 덮친다 할지라도 그것에 굴복하지 아니하고 여전히 나와 동행하시고 내 손을 잡아주시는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바라보며 사모하며 나갈 수 있는 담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제후로 말씀과 기도 그리고 연단을 통해 더 큰 위대한 믿음의 사람으로 거듭날 줄 믿습니다. 내가 잘나서가 아니요, 내가 힘이 있어서가 아니요, 오직 하나님을 향한 나의 순전한 믿음의 마음을 통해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함께 하실 줄 믿사오니 이제 이후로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이뤄내는 복의 통로로 우리를 들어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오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